오늘은 피크민4 오늘 딱 출시됐고요. 저는 예고 특전으로 300피스 퍼즐도 받았어요. 나중에 맞춰볼 예정. 이렇게 들어있네요. 그러면 피크민4 해봅시다. 이어받기 특전 뭘까나. 아무튼 저번에 체험판 한 이후에 피크민 블룸 깔아가지고 피크민들 키우고 있는데 걸음수 기록되니까 좋더라고요. 4일째 기상송 폭탄바위 5개. 나중에 유용하겠죠? 신제품 구경해봐. 헤드램프는 있어야 될 것 같아. 바로 사주고. 얼음폭탄. 근데 이거는 당장은 필요 없고요. 꽃집 아줌마. 꽃을 잔뜩 피워줬으면 좋겠다고? 볼을 줄게. 300개 오케이. 작은 엉덩이처럼. 복숭아 엉덩이. 마트료시카는 부모의 얼굴과 텅텅 항아리야? <laughs> 오늘의 탐색 나갑시다. 출발. 새 지역 나왔지 지금? 꽃바람 낙원. 햇살 가득한 정원이 덜 됐는데 근데 물 피크민이 없어서 안 됐던 걸로 알거든요. 그러면 꽃바람 낙원부터 가볼까? 먼저 가도 되겠지 뭐. 새 지역. 벚꽃이 흩날리는 놀이터 같은 느낌. 오늘도 조난자 구해보자고요. 폭탄을 손에 들고 있을 때 공격을 받으면 바꿔치기를 이용해 폭탄 공격만 당하도록 나 대신 폭탄을 먹여라. 드론 좀 날려볼게요. 저기 올리마? 아, 올리마 아니겠지. 아니 올리마, 아, 올리만 집안인데. 일단 구출 먼저 하고 뒤로 돌아와서 전기 온이용하고 그 다음에 애들 전기 일 시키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반지 사탕이다. 얼음이들만 또 깰 수 있는 벽이 있네. 일단 오케이. 저 얼굴이 왜 시뻘게? 털보네, 털보. 어? 왜 도망치죠? 피크민은 데려갈 수 없어? 전초전 4분? 오케이. 계획력 레벨 1. 약간 계획력이 좋아야지 되는 건가 봐. 계획력 배틀이래요. 요 안에서 피크민을 늘려가지고 이것저것 하는 건가 봐. 어? 피크민으로 태어나는 거 아니야? <gasps> 뭐야? 계획력이 없는 대원들은 오니용에 먹혀서 저렇게 되는 거야? 나 계획력 모르겠는데. 일단 애들 늘려. 어? 자식들이. 우리가 옮겨야 돼, 이건 무조건. 뺏을 순 없네. 일단 저건 <laughs> 애들이 부수는 거 기다리고요. 내가 훨씬 이기고 있네, 지금. 저쪽 금덩어리인가 봐. 저 완전 좋아 보이죠? 얘들아, 다 가져와라. 아, 쟤네도 우리 애들 아니구나. 애들 왜 이렇게 널브러졌냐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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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붙어. 그 다음에 내 개인력 대단해. 아, 여기 금덩이 하나 더 있었구나. 근데 시간 안에는 안 되겠다. 거의 2배죠? 히히 윈! 털보 아저씨와 싸워서 이겼어. 은별이다, 은별. 금덩이를 다 옮기면 금별 받았을 듯. 얘는 저러고 가는 거야? 쟤도 원래 대원이지 않았을까, 근데? <laughs> 보라 털보. 다시 되돌릴 순 없는 건가? 아무튼 아이디 정보를 확인해볼게요. 아이디 에러, 데이터 에러 났어요. 일단 몬스터는 좀 이따 잡을게요. 오니용이 중요해요, 오니용이. 오니용이 있어야 몬스터 잡아서 애들 놀릴 수 있어가지고 드론을 좀 잘 써야 되는데 벽화 같은 것도 있네요. 아, 근데 드론은 좀 멀미난다. <laughs> 오케이. 에? 왜 바뀌어? 아, 그치. 합쳐지는 거지? 뾰롱 반반 어니영. 이제 노랭이 피크민 많이 늘릴 수 있겠다. 탁종이. 전기벽 벌써 다 했어? 애들 왜 이렇게 열일하냐? 지금 몸이 하나가 부족해요. 저는 과일인가? 벌써 하루에 반이 지나 꾸려. 오! 굉장히 많아요. 바쁘다 바빠. <laughs> 마치 뭐라도 해. 뭐야. 아이고, 아이고, 진정. 오케이. 스프링클러. 일단 지금 애들 하는 거 없으니까 지하 들어가자. 뭐야. 저거 함정이었다. 비밀의 안뜰. 뭐야? 아, 파랑이들. 함정이다 이거. 이리와 이리와. 얼려야 되는 거 아니야? 하나 둘 셋. 퍼랭이들. 드디어 만났다. 퍼랭이. 물 피크민. 아, 근데 이제 보니까 노랑이들은 귀가 있고 파랑이들은 입이 있더라고요. 빨강이는 아무것도 없던가? 그랬던 것 같아. 오케이, 드디어. 아이고, 괜찮겠지? 얘네? 오케이, 그러면 다 됐죠? 그러면 다음 층. 쟤 뭐 하는 거야? 왜 여기다가 없애나 보구나. 그 빨강이들이 불나는 거 없앴던 것처럼. 돌진. 팡! 안 되네. 종이다, 종. 아, 누가 있었어? 감전됐다. 전기거미가 있었네. 그렇지. 키위다. 키위. 이 사람은 딩고. 구조대원 딩고. 드디어 동료가 생겼네요. 얘는 나랑 같이 구조 다닐 것 같은데? 그럼 이제 좀 분할이 되겠죠? 아, 왜 그래, 얘들아. 살아있는 거 아닐 텐데, 저거. 아, 살아있는 거구나. 얘 때문에 애들 좀 죽었겠다. 죽여! 두 마리가 붙었지, 저거. 그니까. 시체를 한 마리가 업고 가려던 거였네. 쟤는 한 명이 더 있어야 먹을 수 있는 거 같지? 나중에 와야겠네, 또. 이미 온 적 있는 층이라고? 아, 동굴 입구에서 바로 올 수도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딱 봐도 괴물일 것 같죠? 아이고, 아이고, 많이 죽었네? 어쩔 수 없지. 위에. 그렇지. 또 죽었다. 에이. 여기 물애들 왜 싸우고 있었어? 아, 그냥 우리 애들 아니구나. 야, 총체적 난국이야, 난국. 너 짓지만 말고 같이 싸워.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죽어? 이거 하나 못 당해? 역시 얼음 피크민이 있어야 되네요. 노랭이들이 닿네요. 오니온까지. 8마리밖에 안 남았다, 이거. 전기 아까 다 죽어가지고. 근데 여기가 턱이 있어서 애들 다 달라붙을 수 있구나. 다행. 이제 다음 층 가면 될 것 같아요. 다 했지? 4층. 험난해 보여. 저거 딱 봐도 수상한 거. 저 어떻게 하냐? 얼려지나? 피해, 피해, 피해. 어?
안돼 안돼 안돼. 아, 꼬리 꼬리. 꼬리를 물어. 그렇지. 지금 막 때려. 다 흘렸다. 역시 얼음이들. 저 1은 뭐야 저거. 다시 꼬리. 이 끌어모으는 거 이거 전에 있었던 보스랑 비슷하다. 어어. 오케이. 아, 얼음이들 먹으니까 알아서 얼어버리네. 야, 와치 체력 좀 따랐는걸? 오케이. 여기 사람을 먹어놨네. 게이트가 열렸다. 아, 아까 1 돼 있던 게 그 게이트였구나. 가면? 저 또 보물이래요. 달마시, 동물 애호가. 몇 명이 왔을까? 100명 와 있을 것 같은데. 다 봤잖아. 선풍기로 나가면 돼요. 갑시다. 비리리. 2명 구조. 의욕 up. 오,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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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했어. 오늘 몇 마리 죽었어? <gasps> 20마리 죽었네요. 오늘 풀마 0이네. 20마리나 죽었어? 이런. 슬라임이 은근 세구만. 아이고, 벌써 허리업이야. 두루두둔 두두두둔. 반기는 사람이 많구만. 셋 구조. 아, 그러게 ip사귀가 생겨서 헬멧 안 써도 괜찮구나, 쟤는. 오, 또 많이 얻었어요, 여기. <laughs> 나도 이제 한물 갔구만. 아, 닥터가 와야지 이제 그 ip사귀 난 대원을 진찰할 수 있나 봐요. 파일럿이 얘한테 또 잡혀갔구나. 근데 사실 걔가 올리마였던 거 아닐까? 올리마가 무슨 꼴을 당해가지고 이상하게 변해버린 거지. 위치로 아이 카피. 훈련 좀 할까? 오늘 많이 구했으니까. 회복 필요한 것 같아요. 오늘 보니까 필요한 것 같아. <laughs> 뭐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? 아, 작업을 하지 않고 있는 피크민을 탐지하는 기구래. 와, 나보다 더하다. 나보다 더해. 한량 카운터래. 와, 이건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방전복은 사줘야지. 탄바위 생겼고. 아, 콘크리트 펑 하는 거였지? 맞아. 저번에도 있었어. 아깨. 왜 불러 왜? 원주생물도감. <gasps> 엄청 많아. 꼬마 차피. 아, 해설은 또 이제 버튼을 딱 눌러야지 보일 수 있게 됐네요. 얘가 해설해주네. 쟤가, 애호가가. 제 심장은 녹아버리고 말았습니다. 이게 되게 디테일인 것 같아요. 전작에서도 루이가 해설한 거 보면은 다 맛있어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이제는 애호가의 시선으로 사랑스러워 보인다는 그런 해설이 있네. 노랑 어버거미. <laughs> 다 저렇게 업어가서 어버거미. 달걀 젤리. 아, 달걀이구나. 노른자 같아서. 자식의 얼굴. 이게 부모의 얼굴. 좀 더 작아가지고.
아, 쉬라 했어? 안 돼. 같이 가라고. 난 날 도와줄 줄 알았는데. 1지역? 1지역은 물 피크민 데리고 다시 가야 됐거든요. 일단 물 15마리면은 되던가? 그 몇 마리 필요하던가? 아, 기억이 안 나. 한번 다시 보고 올게요. 다시 보고 오니까 얼음 피크민은 30마리가 필요했고 물 피크민은 20마리가 필요했거든요. 그래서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얼음이들이 좀 죽었나봐. 25마리밖에 없네. 얼음 오니용을 찾을 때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. 이제 보니까 그 20마리로 이동시킬 수 있는 그게 파랑색 물 오니용이더라고요. 그러면 어제 갔던 데 가자. 꽃바람 낙원으로. 아, 안 죽었으면 바로 가는데. 이래서 계획력이 중요하네요. <laughs> 빨리 빨리 얼음 오니용. 너 그 얼음이 늘려야 돼. 벌써 망해버린 건가 나? <laughs> 아, 와치 드디어 헤엄칠 수 있게 됐어? 아, 드디어. 진짜 드디어 이제 애들 없고 갈 수 있겠네요. 개헤엄으로. 드디어. 아, 그걸 왜 이제 알려줘? 이 지역으로 왔는데 오늘. 아, 아니야. 그래도 안 되네. 아, 이거 파이트 이게 좀 남았다는 거고요. 아, 나는 분업이 왜 이렇게 힘드냐. 아, 포인트 이제 많이 얻어야 돼요. 건축을 많이 해서 많이 썼어. 구조되는 예산이 부족하다. 올리마가 ip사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하다가 진짜 ip사귀가 있어져 버린 건 아닐까. 오케이, 들어가자. 일하는 애들 없으니까. 칠흑의 터널. 헤드램프 샀죠? 또 저거 4000포인트 모으면은 다음 맵 열리는 건가? 여기 와치는 못 간다. 헤드램프 샀지? 이것도 게임보이인가? 맞네요. 게임보이 어드밴스 뭔가 그런가? 아, 뭐야 뭐야. 어, 뭐야 뭐야. 얘들아. 난리다 난리. 대혼란 대혼란. 내가 정신 차리고. 오케이. 아이고, 저 딱딱한 애 또 나왔네. 애들 좀 죽겠는데. 일단 얘들아 싸워봐. 안 돼. 이리 오시고. 지금은 노랭이 뒤집힌다. 오케이. 아! 얘들아 다 죽었어. 빨리 피하라 할걸. 아샤. 여기도 입구야? 뭐 이렇게 많아. 들어가봐. 아, 와치 혼자 가는 거야? 오케이. 와치는 아, 반대편으로 왔어? 뭐야 저거? 아, 링피트의 그 링인가? 전기다 얘는. <laughs> 뭐야, 와우. 야, 넌 방전복 없잖아. 와치 구해줘야 돼? 왜 이렇게 노는 애들 많아. 아이고. 아, 시간 되돌리기도 세세하게 설정을 할 수 있네요. 몇 분 전 이렇게. 나 그러면 아까 대량으로 죽었을 때 돌릴걸. 아, 여기도 애들이 숨어있네. 오케이. 딱 5마리. 근데 이거 너무 높은데? 노랭이들 닿나?
안 되는 것 같아. 근데 안 되면 어떡해. 아, 돌진, 돌진. 오케이. 얜 또 누굴까? 프렌, 식물, 학자, 조사단. 조사단원이었어, 얘는 또. 자, 탈출합시다. 호로록? 한 명 구했고, 오케이. 15 죽었고. 뭐야? 무서워. 좀 얼려볼까? 오케이. 좋아, 좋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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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, 이리와. 아이고, 애들 박혔다, 이거. 얘도 죽진 않아서 다행. 와치는 괜찮아요. 오케이. 뭐야, 이건? 야, 치료의 터는 80%네? <laughs> 아, 할 일이 너무 많아. 너무 많아. 오르골 딱 7마리다. 애들 시키자. 골프공이다. 헉, 뭐야, 뭐야. 아, 애들 먹힌다. 어떡하냐. 얘네 귀한 파랑이들인데. 큰일 났다, 오늘. 또 먹혔다. 큰일 났어. 아, 와치 죽겠다. 다행히 안 죽었고요. 와치에게 뼈다귀 줘. 오케이. 와치가 부술 수 있는 거 아닐까, 이거? 다리가 생겼고요. 뭐야, 아, 핀이구나. 큰일 났다, 진짜. <laughs> 허리업이다. 안 돼. 잠깐만, 피크민 어떻게 부르지? 이쪽으로? 와치한테 부르는 기능이 없네. 애들 어디 있는 거야? 안 보여. 아, 간식 줄 때 또 호흡을 맞춰서 던져줘야 돼? 막 줬는데. 아니, 잠깐만. 11마리 어디 있는데? 11마리, 11마리, 11마리. 지도에 안 보여. 안 보여. 내가 무슨 일을 시켰지? 일단 단축키 좀 해야겠다. 아, 11마리 어디 있는데? 얼음 11마리는 죽이면 안 되는데? 아니, 진짜 안 보여. 어디 있는 거야, 진짜? 아, 어떡하지? 죽어. 죽어버려. 아니, 왜 여기서 부르는 기능이 없어? 원래 부를 수가 있는데. 죽는다. 어딨어? <laughs> 없어, 진짜. 어쩔 수 없어. 다 죽어. 다 죽어버려. 진짜 어디 있었던 거야? 그렇네. 아, 어떡해. 우리 얼음이들. 오니용도 없단 말이야, 아직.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아, 다시는 안 돼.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. 진짜 어딨지? 어쩔 수 없어요. 오니용을 빨리 찾아야 돼. 와, 이러면 너무 제약이 생겨버리는데. 한 명 구했고, 그래도 많이 찾았다. 30마리 죽었고요. 허허. 불맛정수로 맛을 보네. 매워. 콜리가 은근 매긴다. 6일째. 뭐야, 우주선이다. 오케이. 일단 <laughs> 떠올라 버렸다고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다음엔 애들이 안 죽고 열심히 <laughs> 안 죽게 열심히 해보자고.